하겠습니다. 제보 관련해서.
아, 위원장에게 제보하는 겁니다.
예, 위원장님. 예.
예, 의사 발언, 진행 발언하십시오.
네, 의사진행 발언입니다. 위원장님이 제 제보를 들으시고 특검에 수사 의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일모직과 삼성물산 간의 합병에 결정적 기여를 한 국민연금의 홍완선 기금운용본부장이 작년 말에 퇴직합니다. 홍완선 본부장은 서울특별시 강남구 삼성로 백길 이십사의 이 삼성동 오트리스 빌딩을 본점으로 하는 올 일월 초순경, 일월 초순경의 신설법인인 프라이머 인베스트먼트의 고문으로 취업을 합니다. 자본금 사억짜리입니다. 이 프라이머 인베스트먼트로 삼성이 대가로 돈을 지급한다는 제보입니다. 확실한 제보라고 합니다. 이 점에 대해서 특검에 즉각적인 수사 의뢰를 요청 바랍니다.
예, 박범계 의원 구체적인 자료를 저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신문 계속하십시오. 예, 김언정 의원 자료 제출하십시오.
어, 우병우 증인, 증인이 아까 어, 자기 외제차 보유 또는 운용 현황에 대해서 그런 일 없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이 문제는 좀 확인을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별로 중요하지 않은 문제일 수도 있지만 공직윤리를 담당하는 수석으로서 위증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위원장님께서 어, 증인 또는 그 관련 어, 자분들에게 우병우 수석이 민정비서관 청와대에서 근무한 이천십사 년 오월 이후 현재까지 자기가 소유한 아파트, 거주한 아파트에 등록된 운용 차량 명부를 제출해 주시기 바라고, 본인 소유가 아니, 아니, 아니다 또는 뭐 법인 운용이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동안에 지금 알려진 것만 하더라도 마세라티 일억 칠천만 원짜리, 포르쉐 두 종 이억짜리하고 포르쉐 구일일, 그 다음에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이거 다 생소한 차들입니까?
포르쉐나 렌지로버는 저희 게 아니고 처제나 뭐 하여간 그쪽 겁니다.
네. 네. 아, 가족 소유다.
아니,
본인은 저, 이용한 적이 없다. 한 번도 이용한 적이 없다.
처제랑 우리 집이랑 처제 집이랑은 다르지 않습니까? 저 특히 그 포르쉐가 매일 우리 애가 탄다는데 그 처, 처제 겁니다.
자료 제출, 저,
예, 이 부분은 사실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 예.
아파트에 등록되어 있는 그동안의 차량들 좀.
자, 박범계 의원, 자, 자, 진행하겠습니다. 박범계 의원 신문 계속 이어가십시오.
네, 박범계 의원입니다. 오전에 제가 알자회를 말씀드렸고요. 권모 대령은 법무실장으로 승진합니다. 이름은 권낙균입니다. 아시죠?
아, 권낙균 이름은 들어봤습니다.
예, 방산비리 합수단에 파견 나갔습니다.
네, 그래서 들어봤습니다.
이천구 년에 뇌종양으로 수술합니다. 동기인 육사 사십팔 기 동기 서울, 서울지구병원장으로부터 형식적 심사만 받고 원래 전역 사유에 해당하는데 프리패스 됐습니다. 그래서 우병우 민정수석이 제대로 검증하지 않고 장군으로 진급시켜줬습니다. 신모 대령과 관련해서 현재 청와대 민정실에 파견 나가 있습니다. 아시죠? 누군지.
아, 심.
예, 아시는 그분입니다. 누구 아드님.
아니, 근데 대령 승진 못했을 건데요. 제가 장군이 아니라 대령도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장군 진급을 못했습니다. 우병우, 우병우 민정수석이 조현천 기무사령관에게 오다를 내려서 육군참모총장 장준규 총장에게 진급 승진을 부탁을 했는데 육참총장이 못 떨어져서 조현천 기무사령관한테 정말 죄송하고 미안하다라는 회답까지 왔던 겁니다. 모르시죠? 현재 민정수석실에 파견 나가 있습니다.
아니, 그, 그 사람은 지금 대령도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자, 한겨레에서 우병우 민정수석이 찍어냈던 방위사업청의 진양현 차장, 법률소송 담당관 김혁중, 이 부분에도 부인하는 것이죠. 찍어낸 거 아니다.
아니, 아닙니다.
찍어낸 거 아니다.
저는, 예.
그 뒤에 방산감독관으로 간 조상준, 검찰 출신 검사 아시죠?
예, 압니다.
그 자리에 갖다 놨습니다. 인정 못하시죠?
그 조상준이 거의 그 감독관으로 간 거는 사실입니다.
자, 추명호가 어떤 인물이냐. 추명호 자주 통화한다고 했습니다. 맞죠? 가끔 통화한다.
자, 자주 가나 가끔 통화합니다. 예.
예, 반듯하게 대답하십시오. 군 인사검증 담당자입니다. 국정원 팔 국장, 과거 육 국장이었습니다. 같은 부서입니다. 한번 이거 들어보시죠.
국장의 업무는 국내 정보 수집, 군을 포함해 주요 공직자의 인사검증도 맡고 있습니다. 때문에 추 국장이 우병우 전 민정수석에게 직보하면서 군 인사에 개입했을 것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맨 꼭대기에는 최순실이 있다는 겁니다.
티비조선 보도입니다. 같은 맥락에 제가 웬간하면 음성 잘 틀지 않습니다. 확실하지 않으면. 저의 제보자의 제보입니다. 동의를 받아서 오늘 음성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자회가 살아났다. 우병우 수석과 안봉근 비서관이 뒤를 봐주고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들어보시죠.
그 원리들이 지금 다 알자회가 지금 살아, 하나회처럼 살아난 겁니다. 지금. 우병우를, 그 우병우가 이제 민정수석실에서 딱 다 가졌다는 겁니다.
다 봐줬다.
네, 안봉근이하고.
안봉근이하고.
자, 이것도 인정 못하시죠?
민정수석실은 그 군 인사회에 관해서 인사검증을 했습니다.
인사검증합니다. 저도 민정수석실에 있었습니다.
예, 그뿐입니다. 인사검증은 수석이 그 대령 뭐 않습니다.
그것뿐이다. 이 사람들이 말이에요. 알자회 아까 안다고 하셨습니다. 임호영 삼십팔 기입니다. 한미연합사 부사령관, 조현천 기무사령관, 장경석 특전사령관, 현재 항작사령관입니다. 조종설 특전사령관, 장경수 국방부 정책기획국장. 이 사람들이 심지어 내년 인사에는 누가 총장으로 간다느니, 육군참모총장 누가 가고, 누가 수방사령관으로 가고, 누가 특전사령관으로 가고, 누가 기무사령관으로 간다고 작당 모의까지 했다는 제보입니다. 작년까지 매해 강원도 속초에 있는 모 콘도미니엄에서 회동을 해왔습니다. 이 정도로 제보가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그 뭐 몇몇 분에 대해서는 아는 사람이 저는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군대 내 사조직이 있어야 됩니까? 있어서는 안 됩니까?
어, 안 됩니다.
절대 안 되지요.
예.
자, 왜 우병우 민정비서관이 민정비서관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일선지검에 세월호 수사를 하는 일선지검에 왜 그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압수수색을 이렇게 말렸을까? 이 음성도 한번 들어보십시오.
상황 담당관하고 저기 상황 우리 우리 같이 대기실이 계십니다.
해경 총장님 어디 계십니까? 청주에 계십니까?
예, 예.
자, 브이아이피 메시지 전해, 전해드릴 테니까 빨리 전해주세요.
예, 예. 예, 예.
네. 브이아이피 메시지 가져가. 예, 예. 첫째, 그, 단 한 명도 인명피해 발생하지 않도록, 인명피해 발생하지 않도록 하라.
예, 예. 예. 단 한 명도? 예.
자, 저거.
예, 예.
그 다음에, 그, 저, 영역선 내에 백신 연민, 연민 등을 포함해서 철저히 확인해가지고, 누락되는 영역선을 가라.
예.
자, 그 두 가지 말씀하셨으니까, 일단 그 총장님한테 메모를 빨리 전, 넣, 넣어드리고, 그 다음에 업데이트 추가하는 게 있어요?
예. 예, 예. 예.
아, 왜 자꾸 이걸 틀려?
열 시 삼십칠 분에 움직일 수 없는 세월호 사건과 관련된 유일한 물적 증거입니다. 교신록입니다. 엔에스 위기상황실 반장과 해경상황실장 간에 지금 압수수색을 끝까지 못하려고, 못하게 하려고 했던 그 교신 내역입니다. 유일한 증거자료입니다. 청와대는 열 시 삼십 분에 박근혜 대통령이 김석균 해경청장과 특공대 투입을 지시했다는 주장을 합니다. 근거가 없습니다. 거짓말입니다. 왜 거짓말이냐? 방금 이 엔에스씨와 해경상황실장 간의 통화는 열 시 삼십칠 분에 통화합니다. 대통령의 메시지를 전달한다. 어디에도 특공대 얘기는 없습니다. 대통령이 불과 칠 분 전에 직접 김석규 청장하고 통화를 했으면 이런 지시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김석균의 거짓말, 열 시 이십구 분부터 열 시 오십 분까지 관용차에 있었다고 자기는 얘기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문건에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신록에 이 해경 상황실장의 말은 어디 있느냐라는 청와대 엔에스씨 담당자의 질문에 위기관리실 회의실에 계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런 거짓말이 양자가 틀립니다. 열 시 삼십 분에 대통령과 직접 통화해서 특공대 투입을 지시받은 해경청장 김석균은 당연히 관용차에서 자기 휴대폰으로 무수한 지시를 했어야 마땅합니다. 지시 안 했습니다. 김석균 청장의 휴대폰 내역입니다. 보십시오. 열두 시 삼십오 분에 유일하게 통화를 합니다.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의 열 시 삼십 분 통화는 거짓말입니다. 이거를 숨기기 위해서 압수수색을 못하게 하려고 했던 겁니다. 아닙니까?
저는 그런 내용은 몰랐습니다. 단지 현장에서 압수수색 관련해서 갈등이 있다는 얘기만 알았을 뿐입니다.
예. 박범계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아, 다음은 새누리당 백성주 의원 신문해 주십시오.
예, 그 오전에 질문하다 마무리 못한 질문부터 이어가겠습니다. 조혁 개인이, 조혁 증인. 음, 사실 조혁 증인이 오늘 불려 나온 게 이게 에스비에스 보도자료예요.
네.
예, 여기에 보면.